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에는 카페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 If else문을 람다식으로 바꾸는 방법을 물어보는 글이 올라왔는데, 이 글 보니까 교육 자료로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람다식을 이용을 해서 if else문을 처리하는 그런 식을 한번 function, method? Method라고 해야 되나? Function? 아무튼 method라고 할게요. Method를 만드는 걸 한번 학습을 해볼게요. 짜자잔. 강의실에 이거는 convex 오븐이고요. 이거는 반죽기입니다. 네, 조만간 여기서 쿠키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laughs> 빵은 만들기 좀 그렇고 시간 많이 걸리잖아. 지금 공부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 너무 많이 걸리니까 쿠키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앞으로. 여기서 재미있게 쿠키도 만들고 빵도 시간 나면 간단 가벼운 거 뭐 파운드 케이크? 파운드 케이크 쉬우니까 파운드 케이크 정도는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하려고 합니다. 뭐 아무튼 하던 얘기 계속 해야지. 람다식을 이용을 해서 if else문을 한번 구현해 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명 잘 들으세요. 이거 조만간은 아니다. 제 빵형의 실전 자바 책에 나중에 뒤에 설명을 할 건데 아직 열심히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무튼 람다식을 이용하는 걸 한번 미리 맛보기 형식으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소스 코드를 한번 먼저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먼저 만들게요. 컨트롤 N 클래스, 클래스명은 뭐 람다 01 테스트 04라고 할게요. 테스트 04 main method가 필요하고요. 자, 여기에서 기존에 질문했던 내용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이었죠. 테스트는 뭐 y가 있었고, 그리고 체크. 자, 체크가 있었어요. 체크는 뭐 값이 일단 아무것도 없었고요. 그리고 if문, 이게 중요한 거죠. 자, test.equals를 했어요. 요거죠. 자, equals에 얘가 y이면 요거 체크는 1.
아니면 체크는 2 이렇게죠. 네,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람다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딱 봤을 때 일단 input이 있습니다. 자, input이 있고요. 체크라는 출력이 있어요. input이 한 개이고 출력이 한 개네요. 여기에서 자바에서 제공하고 있는 functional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자, 이 말을 이해를 못하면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일단 functional 인터페이스라는 걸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Function. 자, function이고 얘는 input 값은 string이고 반환 값도 string이에요. 자, 컨트롤 shift O를 눌러서 import를 하나, 안 되네. 일단 좀 더 써볼게요. 자, F1이라고 할게요. 구분하기 위해서 다시 import. 네, 나오죠. 자, 여기에서 매개 변수 테스트니까 테스트라고 할게요. 자, 테스트는 실행을 해, 이제 조건을 넣어야겠죠. 자, 요 조건이죠. 요 조건. 네, 요거를 삼항식으로 쓸 겁니다. 삼항식 이렇게 쓸게요. 자, y는 equals 요거죠. equals 테스트, 테스트와 같냐? 같으면 1, 다르면 2를 반환을 해라 라고 요렇게 좀 보기 좋게 이렇게 좀 띄워 놓을게요. 자, 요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테스트는 얘는 이미 여기 테스트가 있어서 중복되나 보네. 뭐 요렇게 할까요? 그러면 요렇게 테스트 1, T라고 할게요. T. 자, T라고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엔터를 누르고 이 식을 이미 요렇게 완성을 해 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면 F1에다가 일단 apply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apply라는 method가 있는데 이 method에 테스트라는 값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이 값을 그대로 출력을 하면 안 되고 체크에다 넣을게요. 체크. 이제 이미 앞에서 1이라는 값이 나왔는데 다시 체크라는 값에다가 넣을게요. 체크라는 값을 넣을게요. 체크에다가 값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 이렇게 체크를 하고 컨트롤 F11 하면은 당연히 1이겠죠. 이 여기에서도 1이에요. 요 내용을 여기서도 한번 출력을 하게 되면 컨트롤 F11 1입니다. 앞에서도 1이고 뒤에서도 1이 나왔어요. 자, function에 대해서 모른다 라고 하면 우리가 직접 functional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functional 인터페이스 여기다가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먼저 쳐볼까요? 인터페이스 function이니까 function 2라고 할게요. 자, function 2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generic을 쓸 겁니다. Function과 똑같이 T와 R이라고 할게요. 타입이 들어오고 두 번째는 반환 자료형입니다. 그리고 public 반환 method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여기서는 apply였잖아요. 똑같이 apply를 해도 되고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일단 반환 자료형 R을 넣고요. 자, apply에다가는 자료형 T를 넣습니다. 이렇게. 네, 자료형 T를 넣는 거죠. 이게 functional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래서 function AL 인터페이스 INTER FACE 컨트롤 시프트 O를 눌러서 functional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주고요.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무조건 한 개의 추상 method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인터페이스에는 기본적으로 abstract입니다. Abstract을 생략을 해도 돼요. 자, 빵형의 실전 자바 공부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사실 그대로 복사를 해도 돼. 네, 이렇게. 자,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2죠. 요번엔 2. Function도 2고. 자, 요 내용을 쓰는 거예요. 자, function 2를 해서 generic이죠. Generic을 똑같이 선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함수는 f2라고 이름을 명명을 하고요. 여기에도 매개 변수는 t 하나만 오고요. 근데 여기에 괄호를 해줄 수 있어요. 괄호가 생략이 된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괄호를 넣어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괄호를 넣고 return 이렇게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뭐 다 똑같은 거예요. 뭐 끝났으면 세미콜론 당연히 넣어줘야겠죠. 요거를 달리 또 표현을 하게 되면 뭐 개행으로 표현을 하면은 뭐 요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요 내용을 그대로 F2죠. 이번에는 F2에 이 결과값을 넣어서 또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왔네요. 결국은 똑같은 내용이 실행이 됐네요. 이것도 어려우세요? 람다식도 어렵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미 inner class에 대해서 우리도 학습을 했을 거예요. 그죠? 자, inner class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inner class는 anonymous inner class입니다. 익명 inner class, 내부 클래스, 익명 내부 클래스네요. 네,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function을 써도 되고요. function 2를 써도 됩니다. 여기서는 function 2를 써볼게요. 뭘 써도 상관없어요. 자, function 2는 F3이라고 할게요. F3이라고 하고 new function 2 괄호 열고 닫고 요렇게 할 겁니다. 자, 우린데 function에 우리는 string string이 들어가야겠죠. String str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JDK 1.7에서는 뒤에는 내용을 생략하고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아, 위치가 <laughs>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밑줄 나온 거는 구현할 걸 구현해라. method가 구현이 안 됐다 이거거든요. 마우스를 올리면은 구현이 안 된 method를 추가를 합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하면서 내용이 사라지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당연히 요거 있네요. 요거 똑같은 내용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끝났네요. 자, 똑같이 요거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3이죠? F3. 자, 이게 익명 내부 클래스입니다. 우리 총 세 가지를 했어요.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서 요거죠. 요거를 구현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거 그거 나 그런 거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만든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서 다시 한번 람다식을 구현을 해서 한번 실행을 해봤고요. 이것도 이해가 안 가서 이제는 익명 내부 클래스 anonymous inner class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구현을 이렇게 또 해봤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순서가. 아무튼 실행을 해봐야겠죠? 총 4개가 나와야겠어요. 자, 요거는 F3 맞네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F11 하면은 다 나왔습니다. 구분 주기 위해서 얘는 F3 이렇게 할게요. F3 땡땡 이렇게. 자, 그리고 얘는 F2죠. F2 얘는 F1이죠. F1, F1, 얘는 그냥이니까 얘는 그냥 내버려 두고 다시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F1, 2, 3 다 1이네요. 그러면 Y가 아닌 거 Y, Z로 바꿔버리겠네요. 바꾸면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하게 되면 다 2네요. 그죠? 다 람다식과 일반 if문, else, if else문 다 처리가 됐습니다. 아시겠나요?
어휴, 네, 쉽죠? <laughs> 별거 아니죠? 아, 뭐, 이 정도는 좀 할 수 있어야지. 내가 얘기했잖아. 람다식 잘 쓰면은, 우리 내가 같이 팀에 그 여자 프리랜서 개발자 있다 그랬죠. 람다식 쓰면은 그게 간지나는 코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해서 람다식으로 간지나는 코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